이거 뭐야? 나 주는 거야?
네 오늘 가영이 생일인 건 알지? 이따가 가가 저녁이라도 함께 사 먹여라.
아, 요즘 물가가 얼마인데 이거 가지고 뭘 사 먹여? 애 치킨만 먹여? 생일인데 선물이라도 하나 사줘야지. 좀만 더 줘봐. 어? 아니, 내 생일 맞는데. 씨. 어? 아씨, 이 노인은 뭘로 바꾼 거야?
네 엄마 생일 같은 거 해봐.
아씨.
생각 잘해. 뭐 다른 거 없어?
IC카드.
이 대가리 확실하다며! 말을 데리고 아주 똥을 싸네 정말.
아, 거기 빨리 좀 합시다 좀. 아, 당신 뭐 하는 거야?
제발 나 좀 가만히 내버려둬! 생각 좀 하게! 아씨. 아.
그 뒤로 9번 백일신화 주위권의 자리지만 뒤따라오고 있습니다만
달려봐! 그래. 돌아.
456만 원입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아메리카노 한 잔 사드세요.
나 안 주냐?
아, 우리 엄마 돈부터 채워놔. 여기 ATM 어딨냐?